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에프스타입니다.
에이에프스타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리뷰할 영상은 바로 솔라님의 뱉어입니다. 와!
와우!
솔라님께서 원래 솔라 감성으로 잊혀져가는 명곡들을 리메이크해서 솔로로 부르셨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첫 솔로 데뷔라는 점.
음. 와우.
아,
와우. 그리고 이번에 솔라시도에서 그 파격적인 스포를 해주셔가지고 더욱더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빨리 보고 싶습니다.
저도요.
고고.
Let's go.
바로 한번 봐볼게요.
나를 따라오는 follow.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내 뱉어.
오.
오,
와우!
와우.
오, 오,
오!
오. 칼, 칼맞춤.
오,
오!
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라진 난 재밌는 걸 또 찾아내 새로운 난.
오! 명쾌한 등장.
Because I'm ready, baby, driving me crazy.
어, 제 친구예요.
어, 헉, 정말요?
와우.
네.
약간 근데 댄서분들도 약간 마마무 스타일 같은 댄서분들.
도마 위는 올라타.
와우.
오,
여자니까 왜 상관없어 my way. Because I love me
굉장히 파격적인 느낌.
오.
네.
그냥 come on.
어, 너무 이뻐.
어,
Set fire, fire, fire.
우와,
뜨거운 입술로
와우.
빨간 내 입술로 내 뱉어.
어, 머리가 귀여워요.
똑까머리가.
네.
와우.
오, 장갑이랑 입술 색깔이랑 깔맞춤.
아우.
아, 되게 스트리트 같은 분위기다.
음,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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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파격적이야. 오.
대박이다.
완전 파격적인데?
네.
오, 표정.
어,
저런 옷 어울리기 쉽지 않을 텐데.
그니까요.
그니까요.
어, 되게 다양한 모습으로 보여주네요.
네.
오!
와우!
오, 스텝업 같아요, 스텝업.
어,
뭐요, 뭐요, 뭐요?
영화 스텝업 같아.
와, 잘한다, 진짜. 잘해, 잘해, 잘해.
와우.
오, 오.
어. 옷, 옷 깨무는 거 한 세 번 나온 것 같은데? 오.
와.
아우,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오.
좀비? 어?
오? 아, 이게
어, 저 머리.
헐, 대박.
삭발신이에요. 이게 바로.
아.
뭐. 오, 진짜?
와.
아, 근데 인형 같아.
네. 그래도 너무 이쁘세요.
음, 음. 와!
어, 대박!
댄서들 엄청 많아.
오. 어우. 어, 이뻐.
그니까요.
와.
어, 카리스마. 어, 진짜 이쁘다.
오.
와,
오, 소름 돋아.
어우,
카리스마. 카리스마.
뭔가 귀여운데 카리스마 있어.
와.
와우.
진짜.
진짜 이 악물고 뮤비를 만드신 것 같은데요.
음.
일단 저는 첫 번째로 놀란 게 제 친구랑 제 후배가 나온다는 점이,
음.
어.
제 친구랑 제 후배가 메인 댄서예요.
음.
마마무 분들의 메인 댄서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게 좀 즐거웠어요.
음.
바, 예, 반가웠어요.
반가운 느낌. 음, 반가운 느낌.
약간 반가운 것도 있었고, 일단 저는 손톱신 처음에
어.
음.
너무 파격적인데 칼맞춤
어, 어, 어,
어, 맞아요.
여기서 너무 소름 돋았어요. 일단은 거기서 너무 소름이 돋았고, 와, 그냥 가사에 하고 싶은 대로 다, 다 해.
해. 어.
이게 정말 나한테 와닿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뭔가 열정을 더 가지게 만드는 뮤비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저는.
저는 이번에 솔라님의 다른 모습을 본 것 같아서 되게 즐겁게 봤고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댄서분들이랑 한 번에 착 돌아보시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그쵸.
음.
그때 저는 그때가 소름 돋았어요, 너무. 그리고 이번에 정말 이 악물고 준비하셨구나.
맞아요.
여러 모습을 보여주시려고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
음.
저는 굉장히 이게 다양한 부분 부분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거를 되게 상큼 발랄 아니면 카리스마 그리고 스트리트, 그리고 요즘 또 스트리트이 유행이잖아요. 약간
그쵸, 맞죠.
음, 맞아요, 맞아요.
댄서분들이 굉장히 요즘 인싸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게 셀럽이 돼가고 있는데 그런 모습까지 잘 살리면서 전혀 약간 잘 어울리는, 그냥 잘 어울리는 느낌을 잘 소화해내는 거기서.
음.
그리고 차 폭파신 있잖아요.
아, 맞아요.
어,
보통 웬만한 가수들은 차 폭파신 들어가면은 죽어요. 가수가 죽는데 우리 솔라님은 또 거기에 눌리지 않고
음,
음.
그만의 퍼포먼스, 약간 그만의 카리스마로 눌러버리는, 정말 그냥 대단한, 너무 카리스마 있고 귀엽고 깜찍하고 이뻤습니다.
음.
와우. 일단은 이 뱉어라는 곡의 작사 작곡을 솔라님께서 같이 동참하셨습니다.
어? 어?
오, 오, 진짜 대박이다.
진짜요?
네, 진짜로.
대박.
대박.
그리고 이 뱉어라는 곡을 만드시면서 의미를 담으셨는데 사람들한테 이리저리 치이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거 다 뱉어버려라.
음. 음, 자유, 자유.
음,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떠오르는 게 문별님께서 삭발신 때 삭발 그걸 굳이 해야겠냐 했더니 솔라님께서 화장은 왜 해?
음. 음.
어,
이렇게 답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나는 나 하고 싶은 대로 보여줄 거야, 할 거야, 이런 의미를 많이 담으셨고요.
대박.
음, 저는 그래서 오히려 더 열정적으로 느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감명 깊게 봤습니다.
와우.
지금까지 저희 리뷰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다음 리뷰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